이 영상에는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voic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울산 상가주택 도전기 8회. 예쁜 이동식 고급 욕조를 갖고 싶다면 미리 확인해야 한다. 누구나 새 집을 짓는다면 예쁜 욕조를 가지고 싶어 할 것입니다. 예쁜 욕조는 사람마다 취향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생각하는 예쁜 이동식 고급 욕조라면 아마도 이런 욕조들이지 싶습니다. 하지만 건축사는 이런 거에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설계에서부터 이런 욕조를 쓰는 것에 관심이 아예 없는 것이죠. 신경을 썼다면 이 욕조 문제로 고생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냥 알아서 잘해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알아서 잘은 없더군요. 물론 내가 먼저 인지하고 요구했으면 됐었지만 아예 인지를 못하고 있었던 나의 잘못이기도 할 것입니다. 보통의 설비는 욕조 벽 가까운 곳에 물 빠지는 곳을 만들어지더군요. 하지만 고급 이동식 욕조에 물 빠지는 구멍은 좀 더 중앙 쪽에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욕조를 3번이나 넣었다 뺐습니다. 물 빠지는 구멍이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급스러운 예쁜 이동식 욕조를 설치하고 싶다면 욕조의 아래쪽을 미리 확인하고 물 빠지는 위치와 건설 진행 시 욕조가 놓일 자리의 설비와 위치를 맞추는 것을 잊지 마세요. 결론적으로 설계에서부터 꼭 확인을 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욕조에 물을 담기 위한 수도 등의 설비 부분도 높이와 위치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문제 등으로 한참 뒤에야 마지막 욕조가 안 들어왔습니다. 그냥 생각 없이 만들어진 물 구멍과 딱 들어맞는 욕조를 찾는 과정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최종적으로 하나 골랐는데 딱 맞을지는 잘 몰라서 설치할 때까지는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내가 원한 욕조는 물 건너갔습니다. 하지만 차선책으로 선택하여 설치한 욕조입니다. 그래도 우리 욕실은 고급스럽게 마감했습니다. 건설회사가 마지막까지 신경 써서 욕조를 3번이나 넣고 빼고 한 결과물입니다. 이러니 내 건물을 지어준 건설회사를 칭찬하고 추천하는 겁니다. 예쁘고 고급스러운 이동식 욕조를 계획하고 계신 분은 꼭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상가만 지을 때는 상관없겠지만요. 이번에 한 이야기들은 내가 울산에서 상가주택 지을 때 가장 황당했던 두 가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는 외벽 콘크리트를 깎아야 하는 정말 황당한 사건입니다. 차후에 다룰 예정입니다.